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사 년 또 고추 또 이제 재배가 시작이 됐습니다. 저는 그래서 이제 어 아직 좀 빠르긴 하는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하우스 고추를 심어 가지고 지금부터 씨를 준비를 합니다. 그래서 오늘 뭐 사공육 트레이에다가 흙을 넣었고요. 이제 이게 제가 올해 준비한 고추 씨입니다. 올해는 두 가지를 심을 건데요. 뭐 매운맛, 순한 맛 요렇게 해가지고 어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어 이 구매를 하신 분들이 매운 거, 순한 거 이렇게 두 가지를 찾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는 매운맛, 순한 맛 이렇게 해서 두 가지를 한번 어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저희 고추는 하우스 고추를 하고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탄저병 같은 거 이런 병들이 안 걸려 가지고 고추들이 품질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올해도 하우스 여덟 동 천육백 평 이렇게 심을 건데, 어, 삼월 달에 심는 거는 요 정도를 심고요. 사월 달에 심는 요 정도를 심도록 하겠습니다. 요게 지금 이제 사공육 트레이 고추 씨앗 넣는 기계입니다. 이게 자, 씨가 자, 씨가 이렇게 골고루 들어갑니다.
자, 이렇게 해가지고 어, 일단 씨앗 네 봉 먼저 들어갔습니다. 이제 물 주고, 여기 열선 깔려 있잖아요. 이제 물 주면서 열심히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